숨을 마시고 천천히 내뱉어 보세요. 그리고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능, 오름, 봉우리가 아홉 개 있다는데 아홉 개가 있는가 한번 세어도 보시고요.
잘 세볼게 아홉 개 달면.
<laughs>
뭐가 아홉 개? 봉우리가.
봉우리, 봉우리가 동그랗게 돼 있는데 아주 줄줄이 오시네. 그리고 북동쪽으로 나는데 여기는 겨울에 거의 비어 있어요.
아, 겨울에는?
예, 아주 여기는 민둥산이고 그냥 가지만 남아있고 앙상하게. 여기는 늘 푸릅니다. 상록수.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네 개의 숲이 있다는데 하나가 더 있어야죠. 자, 인공림, 상록수, 낙엽 활엽수, 그리고 저기 너머에 초지하고 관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개의 숲을 뚜렷이 갖고 있습니다. 이 분화구는, 야, 이 오름은. 그래서 요 북동쪽으로 한 면을 무너뜨리면서 용암이 흘렀습니다. 해변가로 흐르면서. 자, 그러면은 여기를 말발굽형 오름이라고 해요. 한 면을 무너뜨렸으니까. 그럼 여기서 흘러가면서 그 엄청난 양의 용암이, 자, 보세요. 분화구 굉장히 아직도 뭐, 뭐 삼분의 일도 안 돌았지만은 엄청난 양의 분화구입니다. 그래서 용암이 흐르면서 동굴과 곶자왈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한번 기회가 되시면 서눌 곶자왈 굉장히 좋으니까 이 밑에 마을에 있어요. 음, 뭐 갔다 왔다 한 시간이면 충분하니까 거기도 한번 다녀와 보세요. 여기서 연결하면서.
네, 여기까지
곶자왈의 정확한 뜻이 뭐예요?
아, 곶이란 것은요, 옛날엔 지금은 뭐 복합어로 곶자왈이라 하는데 곶, 숲이에요. 예, 곶에 가자, 숲에 가자. 어, 옛날에는 그냥 정말 버려지고 쓸모없는 땅이었어요. 그 가시덜기들이 뭐 가득 차고 돌쩍 마시고 농사도 못 지고 말도 키우지 못하고 버려졌던 땅인데 지금은 제주의 허파라고 이를 만큼 굉장히 귀중한 가치를 갖고 있어요.
그 돌들 이렇게 뭐 평지에서 돌들 이렇게 막 울퉁불퉁 돌산을 또 뭐라고 또 다른 말로 하잖아요.
이 돌산에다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돌산에 이렇게 돌도 무더기로 용암이 흘렀던 그 돌 무더기 위에 숲을 이뤘다는 것은 어느 날 된 게 아니고 오랜 세월 동안, 오랜 시간 동안 거쳐가면서 처음에는 뭐 선태식물로 조그마한 그 생명의 씨앗이 들어갔겠고, 일년초가 들어가겠고, 다년초가 들어가겠고, 관목, 교목 이렇게 하면서 숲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거치면서 숲을 이룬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곶은 숲이고 자활은 큰 암괴덩어리 돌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돌산 위에. 그러니까 지금 곶자왈의 나무들은 지금도 아까 우리가 지나가면서 봤지만은 나무가 흙에 자라는 게 아니고 그야말로 이런 돌무더기 위에 이렇게 얹어가지고 앉아가지고 뿌리가 직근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틈틈이 뻗어가면서 어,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세찬 바람에 그냥 넘어지죠. 그래서 다른 그 나무들의 양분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기서는 달라요. 어떤 것이 다른가? 밖에서 자라는 그 식물의 크기와 그 자라는 속도와 여기서 자라는 속도는 굉장히 차이 납니다. 열악한 환경이죠.
하늘을 보세요. 거의가 여기는 낙엽수였어요. 겨울에는 비어가지고 하늘이 훤히 보이는데 지금은 아주 신록이라서, 자, 그러니까 요 알오름 자체에서도 음, 일본군들이 이렇게 진지를 팠는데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유장했던 부분도 있고, 자, 자세히 보세요. 이 알오름 하나에 돌아가면서 동굴진지가 있어요. 저 동굴진지는 언제 팠을까? 언제 팠을 것 같아요? 아, 이 차 대전 말기에 일본군들이 팠어요.
다음에
그럼 왜 저거를 팠을까? 어, 마지막 그 전쟁이 끝날 때 위기를 느꼈습니다. 일본군들이 위기를 느껴가지고 결호작전이라고 세웠어요. 자, 어느 쪽으로 들어오면은 어떻게 막아야지, 이렇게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결호작전을 세웠는데 일 호부터 육 호는 자기네 나라의 지하호를 팠어요. 칠 호는 제주도를 선택했습니다. 왜 그러는가 하면은 연합군이 제주도에 와서 자기네 나라를 칠 거라고 예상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동굴이 이제 제주도에 한 삼백육십여 개가 넘는데 거의 동굴 그 오름마다, 오름마다 진지를 팠는데 검은 노름만큼은, 자, 그때 제주도민이 이십일만이었고 삼분의 일, 칠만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일본군들이. 그리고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른들까지 동원시킨 인원이 사만 명이었어요. 그런데 희한한 것은 다른 오름에는 다 이렇게 다 동원시켜가지고 진지를 팠는데 이 검은 오름만큼은 지역 사람들을 들여오지 못하게 하고 자기네 손과 탄광 팠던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들어오지 못한다.
<laughs> 여기는 다른 오름하고 달라요. 들어와 보시니까 다르죠? 예, 느낌이 다르고 지형이 다르고 여기는 산악지대입니다. 지금 뭐 지금은 공격해가지고 미사일 공격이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그냥 정확한, 들어오지 않고도 정확한 목표를 향해서 공격하면 되지만 옛날에는 이렇게 프로펠러식의 뭐 공격기가 있어가지고 자, 여기서 공격해도 능선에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주 특별한 지대였어요. 어, 일본군들은 우리 강점기 때 보니까 우리나라의 구석구석의 어떤 땅의 특색을 알아가지고 참 입맛대로 썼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기를 게릴라 진지, 군사물자를 보관하고 여기 숨어 지냈던 그런, 어, 진지로 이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어, 다행히 이 차 대전 말기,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또 사삼 때는 여기 지역 사람들이 숨어 살았던 거. 그래서 이 검은 오름에 아까 오시다 보시면 알겠지만 화전터도 있어서요. 그리고 또 숯가마터도 있었고 이런 역사의 흔적도 있었기 때문에 검은 오름은 생태뿐만 아니고 지질뿐만 아니고 역사, 생활터전 이 모든 것들이 담겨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정말 제주의 근대사라다, 근세, 근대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제가 잠시 멈춘 거는 좀 시원도 하고, 그리고 아까 오다 보면은 식수의 함몰구가 있어요. 이렇게 함몰된 곳에 식생인데 여기가 몇 고지 같아요? 여기가 몇 고지, 해발 몇 고지 같아요? 여기가 바로 삼백오십 고지입니다. 특이한 현상이 있습니다. 여기가 삼백오십 고지인데 팔백 고지에서만 이상에서만 자라는 식물이 여기서 발견됐습니다.
아니, 덥지. 뭐? 아니, 물 먹고 싶어.
생각해보세요. 곶자왈의 특성이 뭘까?
물 먹고 싶어?
그러니까 아주 차가운 곳, 북방계 식물과 남방계 식물이 함께 자라는 곳.
네. 아빠 어디 물 먹.
자, 보세요. 여기 오니까 시원하죠? 함몰된 그 깊은 바닥에는 더 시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방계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거예요. 어, 식물 중에도 보면은 좀자가 붙은 거 있을 거예요.
아버지 내래.
있습니다. 앞에 좀자.
어? 예.
어, 민들레가 있고 좀민들레가 있고 비비추가 있고 좀비비추가 있어요.
아, 그다음 주.
앞에 좀자가 붙었다는 것은 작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어떤 식물이 발견되는가 하면은 좀고사리라고 아주 작은 고사리가 발견했는데 그거는, 어, 팔백 고지 이상에서만 자라는 식물이에요. 그런데 여기 삼백오십 고지인데 여기서 발견됐다는 것은 북방계 식물과 남방계 식물이 함께 자라면서 또 새로운 종이 탄생하는 곳.
다 먹지 마.
그만큼 곶자왈이 굉장한 곳입니다.
가지고 먹어.
예, 지금 느낄 수 있죠? 예, 걸어오시다 보면은 우리가 숨고 이렇게, 어, 아주 맹골이 흐르는 데가 있습니다.
예.
곳곳에서 이런 데가 있기 때문에 아, 곶자왈은 이런 특성이 있구나. 예, 그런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아, 잘 먹고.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히 오늘 잘 걸으셨어요. 제가 저기 여기뿐만 아니고 걸으면서 그 법정 스님 아시죠?
네.
법정 스님의 그 경관어 했던 유시아 선생님이 계세요. 유시아 선생님 책 중에 보면 지구별 이야기라고 제가 잊지 않은 기, 어, 글귀가 있어가지고 항상 그거를 기억하고 있는데, 한국 사람은 티벳 가면 인도말을 하고 인도 가면 티벳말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곳에서 잃어버리는 거죠. 우리가 지금, 어, 검은 오름을 걷고 있는데 검은 오름에 들어왔는데도 아, 집에서 이렇게 했다, 밖에 가서 뭐 먹을 것이다 이런 것보다도 검은 오름에 들어왔으니까 오롯이 검은 오름과 하나 되는 그런 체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여기 뭐 공부를 하러 온 것도 아니고 운동하러 온 것도 아니고 이 검은 오름과 내가 하나 되는 그런 체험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여기서 나가셔서, 어, 산을 걷거나 숲길을 걷거나 할 때 그런 걸 한번 경험해 보세요.
저거는 지금 가운데 하고 이렇게 해야 아니 너무
가면서 만나는 것마다 아, 너 거기 있구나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이상형이랑 갖고 있는 거야.
맞습니다.
뭐 안내 책임자 비슷하게 이겨내. <laughs> 예.
이렇게 올라오려면
자,
우리가 방금 놀러 안에
그래, 이 코스 한 시간 반.
건물 건물 있고 건물 있고 검 검은 수직 동굴 지금 요, 요 뒤쯤 왔거든.
어? 응.
요 뒤쯤 영정 돌아시나니 요 뒤 돌았잖아. 지금 방금 간 사람은 요렇게 간 셈.
예.
지난 우리가 요렇게 와시면 이제 요 능선을 요렇게 아랑 요 뒤강 또 요렇게 가야 된다.
그게,
저 그 뭐는 이걸로 막아져 버렸나? 저 이제 저 어디고 벨트봉하고 사라봉은 이걸로 막아져 버린 거야.
예.
조, 좁은 지급오름, 백천이 오름, 항학
걷는 낭 얘기 다 봐야 꼬짝꼬짝 자라가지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다 해버리면 저기 다 말라가지고 안 돼.
하면 안 되고 그냥 자연적으로 한 몇십 년 되거든요.
어.
이거 삼십 년, 삼십 년, 삼십오 년 큰 건 안에 삼십오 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그래요.
어. 그래. 그러니까 우리 제주도도 좀 신사가 돼가는 거야. 어?
어, 맞?
산악회 오늘 발조. 족발을 해도 좋고.
이거 이거 딱 다섯 시간이라.
나. 그 산악회장은, 어, 그리고, 저 총무는 김무근.
자, 우리 임동혁.
어, 나는 그냥 쫄병.